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. 내 죄를 씻으신 찬송합시다. 노래해요. 찬송합시다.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. 죄악을 주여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신나고 신나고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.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성하게 하시네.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. 오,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. 내 주께 회개한 양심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. 흠범도 순전한 주님 찬송합시. 할렐루야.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. 아멘. 다시 한번 합니다. 나는 복덩어리. 자, 손 들어봐요. 맨손으로 손 한쪽 아무나 들어봐요. 나는 복덩어리. 나는 하나님의 자녀. 나는 하나님의 해결사. 아멘. 이야, 여러분들이 가시는 곳마다 해결되는 역사가 있어요. 아멘. 뭐 해결사니까 옛날 그 깍두기 오빠들만 생각하는데 세상에 뭘 몰라. 김장때가 되니까 깍두기 해결해 주려고 그러나 몰라도 하여튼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사인 줄 믿습니다. 저희 교회에서도 저희 성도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기로 나는 해결사, 나는 하나님의 복덩어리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세상에 말을 잘못해가지고 한번 제가 자업자득을 한번 호되게 난 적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말을 잘해야 되더라고요. 말 잘못해가지고 몇 년을 고생하는 거야. 개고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말을 바꿨어요. 말을 바꾸고 바꾸고 나니까 정말 바꿔진 대로 그대로 역사가 있더라고요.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아멘. 자, 우리 삼천리 반도 주님 되신 참포도나무.